취업률이죠. 과연 건대 글로컬 졸업한 다음에 취업 얼마나 되나요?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수험피플들이 정말 많이 고민하리라 생각합니다. 사실 취업률은 뭐 건대 글로컬뿐만 아니라 어느 대학을 선택하는 친구들이라 하더라도 지금은 정말 많이 고려하는 요소 중에 하나죠. 그래서 그 부분을 보면은, 자, 요거 좀 봐주세요, 여러분. 건대의 의전원 전국 이 년 연속 어, 기초의학평가 전국 일 위 달성. 그 다음에 간호 전원 백 퍼센트 최근 삼 년 연속으로 백 퍼센트 합격. 그 다음에 영양사 국가시험, 위생사 국가시험 뿐만 아니라, 어, 취업과 바로 연계될 수 있는 경찰학과라든가 유아교육과라든가 이런 학과들의 취업률은 뭐 제가 뭐 강조하지 않아도 이 전공을 생각하는 친구들이라면 아마 굉장히 잘 알고 있으리라 생각하고요. 특히나 또 이 디자인 학과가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디자인을 전공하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건대 글로컬이 갖고 있는 그 매력에 대해서는 충분히 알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오히려 이 학과가 가지고 있는 매력에 비해서 우리가 잘 모르는 그런 학과가 있어요. 그게 뭐냐? 바로